도적의 재난이 없을 것이요 사람들이 보고 흠모하고 존경할 것이요 귀신이 돕고 지켜줄 것이요 여자는 남자가 될 수 있을 것이요 여자라면 훌륭한 가문의 여인이 될 것이요 용모가 단정할 것이요 천상에 자주 태어날 것이요 위력 있는 지도자가 될 것이요 <coughs> 앞세상의 일을 알 것이요 구하는 것을 <coughs> 뜻대로 이룰 것이요 <coughs> 권속들이 화목할 것이요 모든 횡액이 소멸될 것이요 업의 길이 영원히 없어질 것이요 가는 곳마다 막힘이 없을 것이요 밤에는 꿈이 안락할 것이요 돌아가신 조상이 괴로움에서 벗어날 것이요 태어날 때부터 복을 타고날 것이요 모든 성현이 찬탄할 것이요 총명하여 근기가 뛰어날 것이요 대중에 대한 자비심이 충만할 것이요 끝내는 부처가 될 것이니라. 허공장보살이여, 또한 현재와 미래의 하늘, 용, 귀신 등이 지장보살의 명호를 듣거나 지장보살의 형상에 예배하거나 혹은 지장보살 본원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수행하고 찬탄하며 우러러 예배하면 다음 7가지의 이익을 얻으리라. 속히 성현의 지위에 뛰어오를 것이요 악업이 소멸될 것이요 모든 부처님이 지켜주실 것이요 위없는 깨달음의 길에서 물러서지 않을 것이요 분홍력이 더욱 커갈 것이요 숙명을 통달할 것이요 끝내는 부처가 될 것이니라. 그때 시방 여러 곳에서 오신 말로 이루 다할 수 없는 모든 부처님과
공부하는 건데.
대보살과 하늘 용등 팔부신 중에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지장보살의 불가사의한 큰 위신력을 높이 높이 찬탄하신 것을 듣고 모두가 일찍이 없었던 일이라고 찬탄하였다. 이때 도리천에 한량없는 향꽃 하늘 옷 보배 구슬이 비오듯 내려 석가모니 부처님과 지장보살님께 공양을 바치니 이 모임의 모든 대중들은 다 함께 우러러 예경하고 합장하고 물러갔다. 지금 지장경을 읽은 수행의 모든 공덕을 법계에 회향하고 이 회향의 공덕을 저와 금생에서 전생에서 다겁생래로 인연 맺은 모든 영가께 원한 맺은 모든 영가께 모든 조상님들과 이한 태하령께 드립니다. 행복하시고 편안하소서. 이 회향의 공덕을 저와 저의 가족이 금생에서 전생에서 다겁생래로 원한 맺은 모든 분들께 드려 원한 풀리기를 발원하며 전생에서 금생에서 다겁생래로 은혜 주신 모든 분들께 드려 은혜 갚고자 합니다. 이 독경 공덕으로 발원제자 진이이다. 아울러 이 회향 공덕으로 보리심의 묘한 보배 중 생기지 않은 보배는 생기게 하여 주시고 일어난 보리심은 유지되며 보리심의 보배가 점점 더 훌륭해지고 커지며 많아지니이다. 이 공덕으로 무병번뇌 이겨내어 생로병사의 파도가 출렁이는 생사윤회 바다를 저와 모든 중생이 함께 건너 궁극의 부처님과 같은 바르고 원만한 깨달음을 증득하여지니이다. 다시 한번 큰 보살님들과 바다와 같이 많은 큰 보살님께 귀하옵니다. 나무지장보살 마하살, 나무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나무정장법신, 비로나자불, 원만보신, 노사나불, 천배옥화신, 석가모니불.
나 지금 PC 점검 시간이라.